2월 15일 토요일 오늘의 기도. 주무시지도 쉬지도 않으면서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저희의 믿음의 그릇이 크고 넓고 깊고 높아 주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게 하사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저희에게 썩지 아니하는 것으로 베풀어 주시고 쇠하지 아니하는 것으로 베풀어 주셨건만 저희의 삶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과는 다른 엉뚱한 길을 걸어왔음을 고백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였지만 실상은 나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이 주는 만족을 더욱 기뻐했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봉사한다고 하였지만 대가를 바라는 봉사였으며 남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조건적인 봉사였음을 고백합니다. 추하고 악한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주님이 아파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외면하고 내 마음대로 살았던 잘못을 참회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능력으로 저희의 겉사람뿐 아니라 속사람까지도 바꾸어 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세상과 맞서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친히 택한 백성들을 사랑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님께만 참된 평화가 있고 참된 기쁨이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님과 더불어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의 영이 제일 먼저 저희를 움직여 주사 살아있는 저희 모습으로 인하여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살아있는 교회의 모습으로 인하여 이 지역과 이 나라가, 이 세계가 깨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받고 회개하는 심령들이 믿음의 힘을 잃지 않도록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도록 일일이 간섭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육신에 속하여서 육신을 따라 살고 있습니다. 육신에 끌려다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는 핑계를 대면서까지 육신의 욕심에 굴복하였습니다. 보잘것없는 육신으로 인하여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님을 등졌던 잘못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믿음이 성장하려고 할 때에 방해하는 것들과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간섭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